축소 그리기 축소 영 시 삼 토크백 이 사용 중지됨.
플레이어 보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또 다, 오늘의 다음 영상을 올린 날인데요. 어, 아마 음, 여러분 구독하신 것에서 문자가 올 겁니다. 그래서 어, 구독을, 채널 구독을 하셨다면 어, 문자 남겨주시고요. 어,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거를, 이름을, 너, 이름이 너무 복잡해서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서 유튜브 올리기 전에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총기로 엔더 드래곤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버튼, 플, 채팅 화면, 편집 중, 텍스트 상자, 사십일 분의 이십사,
엔더 포탈로 가기는 번거로우니까
토크백 사용 L 리마 지우기
명령어로 가도록 할게요.
기호 사 오 슬래시 텍스트 셀락 아홉 개 중 첫 번째 목록 give execute 아홉 개 중 인 아홉 the in 아홉 개 중 첫 번째 the 밑줄 end run 아 트프 공칠이 end 다음
엔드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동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핫!
영 점 오영, 칠십이 점 영영, 영 점 오영, 로 순간이동했습니다.
토크백 이 사용 중지됨.
서원 일팔사공님을 영 점 오영, 칠십이 점 영영, 영 점 오영 좌표로 순간이동했습니다. 채팅 버튼 버튼을 눌러서 채팅 열기.
오늘은 한 마리만 소환할게요.
채팅 화면. 텍스트 상자, 사십사 분의 이십육.
음,
토크백 사용 P L 지우기
저번에는 이제 제가 알려드린 총기로만 엔더 드래곤을 잡았는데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총기를 사용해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보세요.
시프트 꺼짐 활성화 기호 이 슬래시 텍스트 투 give 아홉 개 중 두 번째 execute 아홉 개 중 A Q A 알파 L 지우기 S 셀락 아홉 개 툴 summon 엔더 밑줄 드랙
Summon 엔더 드래곤을 해주시면
토크백 이 사용 중지됨.
사물이 성공적으로 소환되었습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어 보기. 에이케이 엠 십이 게이지 카 모스버그 오백,
아이고,
모스버그 오백, 모스버그 오백, 엠 이사구, 모스버그 오백,
아이고, 잘못했어. 잠시만요. 이거 총알 없애야 되겠다.
엠 이사구.
이제 엔더 드래곤 내려오기를 기다리면 되고요. 저는 엠이사구로 할 테니까 여러분은 원하신 총기를 꺼내서 해보세요. 저처럼 엠이사구 써도 되고요. 아씨, 엔더 드래곤 언제 내려오냐. 여러분이 짜증날 때 이 총을 사용해보셔도 좋아요. 엔더 드래곤을 엔드에 많이 소환해두고 갈 테니까. 오케이!
자, 방금 보셨듯이 어, 엔더 드래곤은 이렇게 총으로도 잡을 수 있는데 장전을 하시고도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냥 발사 방법은 꾹 눌러서 따다닥 하니까 꾹 눌러서 발사하시면 되고요. 엔더 드래곤이 오면 무조건 다 때려 죽이시면 되고, 어, 엔더 드래곤을 때릴 수 있는 좌표가 영 칠십이 영입니다. 영 칠십이 영으로 가셔서 쉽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엔드 외곽선 포탈도 있으니까요. 자, 이 발사 방법 및 장전 방법만 알면은 쉬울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엠 이사구이공공 알앤디 박스.
다시 스폰 지점으로 돌아가요.
사망, 화면, 게임 메뉴, 게임 설정 화면, 게임 서, 게임 메뉴, 사망, 리스, 플레이어 보기, 채팅 화면, 슬래시, 순간, 시간, 어, 날, 비, 맑은, 채팅, 날씨가 맑아집니다. 플레이어 보기, 버튼, 플레이, 채팅 화면, 채팅, 텍스트 상, 편집 중, 텍스트 상자, 사십칠 분의 이십구.
토크백 사용. 뒤로 가기. 사용 안 함. 사용 중. 녹화 버튼. 녹화.